아니, 수비리 봐.
공격 수비 말해주고. Good shot.
까비.
스틸인가 이거는?
네, 놓쳤으니까 일단은.
덕공파 졌어 그러면?
못 봤어. 어떻게 어떻게 된 건지.
찬이가 죽긴 했어요.
좋은 건 찬이래.
네.
그러니까 스틸을 유도한 유도한 사람이 그걸로 알고.
유도를 안 했어 그러니까. 아, 오.
오호호호호!
그러니까 험블이 나서 그러지.
아, 그러면 아니에요. 네. 펌블 난 거면 상관없어.
그래서 물어본 거야. 그냥 주웠어.
네, 주운 거면은 그 주운 사람.
아무것도 아니지.
네.
오. 아, 괜찮아? 아니, 저런 농구
열정 합, 열정 합격.
인정 인정.
인정.
열정에 기름 붓기.
너무 멋없게
야.
<laughs> 아, 아 그냥 뭐 으쌰으쌰 하는 거죠.
그러면 우리 팀이야, 저 팀이야.
아, 저는 좀 평화롭게 끝났으면 좋겠어요.
그래. 즐겁게 왔는데 즐겁게 가야지. 오, 나이스.
오, 오, 오,
오, 아우.
오, 아, 백퍼드 잘 맞췄다.
어떤 하나의 옵션 같았어. 승준, 승, 준영 이렇게 해가지고.
승주야, 저 베이스 팔아 했는데 저 말이구나.
아, 이제 아, 봐서 알았어?
네, 저 봐야 알아요.
아, 봐서 알았어.
저 학습이 안 돼요. 피큐가 넓어가지고.
지금이라도 알았으면 좋지. 오늘이라도 안 게 언제.
근데 이거 승주야 매번 말해야 돼.
아이.
야.
어,
야, 진영이 열심히 한다.
아, good! 이거 들어가야 되는데.
아이고, 짧다, 짧어.
그 정도면 됐다.
성호 약간 부상당한 선수 같지 않아?
그 오금이 아프대요, 왼쪽 오금.
아, 그래? 전체 능력치가 삼십 퍼센트 내려가 있어.
예, 맞아요.
<laughs>
원래 저 정도 아니었는데.
쟤도 선일곱발인가?
그게 이런 데서 드러난다. 딴 데 와서 보면 나와. 특정 지역에서 잘 들어가야 돼.
진, 진영이 형한테 막혔어요. 아까 승주.
아이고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죽지 말지, 그냥 밀어버리지.
음, 그냥 올라왔어야 되는데 어깨 어깨 잡고 들어갔는데. 누구 파울이요?
덕홍이요.
이게 들어가야 되는데.
아유, 괜찮다.
어.
오, 야, 아유.
오히려 좋아. 어.
예. 아, 시간 이십 분 내릴게요.
아유, 까비. 야, 나이스. 오!
밥은 힘인가?
역시 빅맥.
맥?
예.
빅맥이 좀 작아진 것 같아.
많이 작아졌어요.
맨날 먹어봤는데.
많이 작아졌어요.
형 favorite 햄버거 뭐예요? 맥도날드.
맥날에서 맥날은 빅맥이야.
오.
근본이지.
영진이 형이요?
나는 맥날 잘 안 먹어. 난 치킨버거 좋아해서 난 케이에프씨 좋아해.
케이에프씨.
맥날 가면 그냥 상하이 먹어.
케이에프씨 징거 더블 다운 먹고.
아우, 사랑하지.
패티가 두 개야?
치킨 패티예요.
아, 그러니까 그게 두 개야?
버거번이 없, 예, 버거번이 없어요.
아.
일 킬로가 햄버거처럼.
예, 예, 예.
먹고 운동 열심히 해야지.
맞아요. 운동을 안 하긴 해요.
아, 먹고 그냥 바로 눕,
먹고 농구 많이 하면 되지.
아, 예.
바로 눕, 바로 눕고.
먹고 했던 스파이크 와가지고 바로 자고.
요.
오 분 남았습니다.
어우.
오, 잘 갔다.
긁었어, 긁었어. 과연?
오, 요.
오!
야.
뻥뻥 발사. 이거 진짜 좋았다, 이거.
어, 이거 진짜 좋았다. 이걸 이렇게
진영이도 멜로 잘해주고.
야.
길다.
야.
오, 오.
어.
미리 가서 생각해도 되는데.
까비, 까비.
이건 맞지.
진영이가 공격을 잘 잡는다.
오, 요런 느낌.
어, 수비 됐다.
어우.
아, 어, 어, 왜 씻었어요, 근데? 아, 맞네. 어이.
아.
얘는 습관적으로 많이 나왔어.
성우 조, 족구도 잘하더라고.
어, 너무 혼나시네.
빼고. 이 분 남았습니다.
삼 점? 쏘나?
오.
요, 나이스.
살아난다, 이제 살아나.
저희도 지쳐갖고 말이 없어. 이 경기 때 말 엄청 많이 해.
우리 경기 다, 다 썼어. 우리도 이, 이 경기 몸 풀리고 하고. 그러니까 이 모든 게 이제 삼 쿼터, 이 세, 세 경기, 세 번째 경기라고. 지금은 나쁘지 않은 경기지.
오, 잘 뺐다. 와.
근데 들어가는 길은 아니, 아닌 것 같아. 별로 가면 안 보이니까. 욕심난다.
우와, 가비지용이네, 가비지용.
가비.
그러니까 성공률 높은데 막상 경기 보면 이제 <laughs>
근데 시합 때 좀 많이 그거에 외부 영향을 많이 받아요.
아, 그래?
막 달라 하면은 거기에 쫄고.
좋아.
아우. 까비, 까비.
음.
뚱찬 가라! <laughs>
누구 볼이에요?
심판골, 심판골, 심판골.
심판골.
왜 안 멈춰?
나이스 비.
오, 좋았다. 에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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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ice, nice. 이거 다 들어갔으면 저희가 졌을 텐데. 에이.
오, 사,
삼 초요, 삼 초. 삼, 이.
이. 잘했어, 잘했어.
고생했어요.
아유, 좋아. 원점 만들었네, 원점.
다 풀렸네 이제. 성호의 삼 점 넣기.
어, 이 맛집이다.
네, 수빈, 기호, 승환, 용주, 성훈. 아, 예. 저희 지금 열두 시 사 분. 아니요, 좀 쉬셔도 됩니다. 지금 열두 시 일 분. 음. 언제 시작할까요?
한 오 분에 시작하면 어.
오 분에?
어.
저 시계랑 달라가지고.
오 분 쉬고. 아, 맞아. 저게 조금 빠르더라. 어.
저희 열두 시 일 분이랑 열두 시 오 분에 시작하겠어요.
네.
아, 저게 빠르구나.
네, 여기 빨라요.
네, 저기 조금 빨라요.
그런 식으로 밀고 들어가면 더 가깝잖아. 이거 훨씬 더 이쪽에서 먼저 하는 게 편할 것 같아요.
바로 안 몰랐대.
어.
해야죠.
그런 식으로 밀고 들어가면 더 가깝잖아. 이게 훨씬 더. 이쪽에서 먼저 하는 게 편할 것 같아요.
다 까달라고? 다 먹어.
아, 저 김병
아,
그거 얼마씩 해요? 인병 얼마씩 받으세요?
아, 오십 원? 아, 라벨 띄워주면 되겠다.
그럼 여기만 있을게.
어우 추워. 어, 장어 좋아. 좋아.
관리가 좀 잘.